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 왜 이게 이렇게 되지? 그래요. 누가 윈도우 캡처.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됐나? 아, 씨, 어렵다. 아, 시간이 됐구나. 한 명 들어와 계시네. 일단 카페에다가 글을 혹시 들어오신 분이 저 말고 두 분 계시네요. 네. 아, 제가 퇴근을 하고, 네, 자전거 타고 퇴근하고 샤워하고 지금 급하게 지금 준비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혹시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아직 채팅이 없어서. 제 목소리 들리면 들린다고 좀 알려주세요. 이게 지금 제가 체크를 하나도 못 해봐서. 마이크 레벨은 올라가고 있긴 한 것 같은데 이게 잘 들리나요?
안 되나? 4분 계신데 채팅을 10분, 10시 10분까지만 방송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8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6분 계신데, 채팅을 제가 안 되게 해놨나요? 제가 설정을 잘못했나? 급하게 만드느라 막 정신없이 했는데, 공개, 실시간 채팅, 켜놨는데, 아무도 채팅을 안 하시고 그냥 방송만 보고 계신 건가요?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제가 알 수가 없어서, 아무도 채팅을 방정리도 하나도 못했는데 지금. 채팅 아직도 하나도 없네? 뭐가 문제가 있나? 어? 왜 나는 채팅이 하나도 안 보이지? 아니 뭐야 이거. 왜 내가 채팅이 안 보여? 뭐지? 왜 제가 채팅이 안 보여요. 이게 뭐지? 제가 채팅이 안 보여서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볼 수가 없네. <laughs> 아씨, 잠시만요. 이런 황당할 때가. 설정이 잘못돼 있었나 보네. 지금 실시간 채팅, 주요 채팅 보기인가로 돼 있었나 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얼굴이 붉어지고 있습니다. 좀 당황했습니다, 진짜. 지금 급하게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방송 바로 켰는데 방송 제대로 준비 안 한 것 같은, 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스티그님 뭐 친지, 이거 어차피 녹화돼서 다 보여요. 네. 지금 막, 땀 삐질삐질 나고 있어요, 지금.
10분 만에, 이제 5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laughs> 시작도 못했네. 아, 상의가 동일하지 않을 텐데요. 이거 이번 주에 그 반팔 티셔츠 꺼내면서 입은 옷인데, 아, 그 옷 늘어진 것 때문에 또 그런가? 개똥 무덤이. <laughs> 아, 아무튼, 아니, 근데 뭐 저는 옷 별로 신경 안 써서 그냥 와이프가 그냥 사주는 거, 그 다음에 그 계절 지나면 그냥 꺼내주는 거 그냥 입습니다. 네, 뭐 굳이 뭐 딱히 잘 보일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충 남들에게 그 혐오감을 주지 않을 정도, 네, 그 정도만 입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10명? 아, 10명? 제 방송에 10명 안 들어올 텐데. <laughs> 일단 지금 9명이네요. 네. 일단 추첨기는 해놨고 총 36명? 네, 36명이라 잠깐만요. 아, 진짜 제가 지금 정신없이 지금 <laughs> 창을, 네. 네, 이렇게 하면 보이죠? 36명이고, 네. 피부, 아, 이거, 네, 피부 좋게 보이려고 조명이 두 개나 있습니다. 스노우러. <laughs> 네, 스노우러너 재밌죠. 네, 한동안 안 들어오셨던 것 같은데. 일단 추첨은 36명이고, 잠깐만요. 아, 제가 정신없이 지금 준비하느라 1번부터 36명, 36번까지 세팅해놨고 총 5분. 네. 이번에는 제가 일부러 어차피 뭐 평일이긴 해서 제가 신청을 안 해서 저는 없기 때문에, 예, 마음 편하게 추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조명 두 개인 거 아시네요. 네, 조명 두 개 맞습니다. 좌우에 하나씩 앞에. 네, 왼쪽 거는 조금, 예, 이쪽 거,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막 번들번들 거리잖아요. 예, 왼쪽 조명이 조금 큰 거고 오른쪽은 좀 작은 거. 조명 두 개. 네. 와이프가 거의 매일 그 화상 수업을 하기 때문에 카메라랑 조명이랑, 네, 있습니다. 아, 아까 얘기했다고요? 아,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아무튼 10분 들어오신 것 같으니까, 네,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번호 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추첨합니다. 이거 조금 줄여야겠다. 네.
아무튼 다들 잘, 네, 자기 번호가 추첨되기를. 네, 아무튼 추첨 시작합니다. 보자. 아, 애도 <laughs> 태권도 갔다 와서 좀 지금 샤워했는데 지금 옆에서 소리는 나는데, 네, 올지 안 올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추첨 갑니다. 14번, 네, 빨리빨리 진행하죠. 14번, 14번, 14번 누구냐? 14번. 친절한 S3C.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13번, 스타브로스님. 네, 축하드립니다. 3번, 3번, 3번. 모퉁이님. <laughs> 모퉁이님 됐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네, 운영진 중에, 네, 한 명 나왔네요. <laughs> 프로그램이 뭐가 이상해, 이게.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프로그램인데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웹에 있는 건데. 아, 모퉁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두 명 남았습니다. 27번, 27번, 27번. 준삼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한 분 남았네요. 한 분. 25번. 스키동자님. 네, 축하드립니다. 일단 요거 화면은, 네, 제가 캡처를 해서, 네, 내일 오전에 제가, 네, 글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끝났습니다. 자석? 무슨 자석이에요? 이거 예전부터 이거 썼는데 이 사이트 추첨기 사이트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제 번호 한 번도 당첨이 안 돼서. 네. 본 그래도, 네, 캡처해서, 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번호가 없으니까 홀가분하게, 네, 진행을 했네요. 네. 딱 10분 만에 진짜 끝났습니다. 네, 10시부터 시작해서 10시 10분까지. 아, 딸내미가 와야 되는데 딸내미가 안 오네. 딸내미 와서 한번 하고 끝나야 되는데. 지금 엄마가 지금 핸드폰 바꿔가지고 그거 가지고 지금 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와이프요? 와이프 만난 게 뭐 굳이, 제 노래는 안 되고요. 실력이 안 돼서. 네, 와이프 제가 약간 흔히들 얘기하는 소개팅이 아닌 선. 네. 선 봐서 네, 와이프 만났고, 네. 뭐 선이나 소개팅이나 솔직히 똑같잖아요. 뭐 친구들이 소개해주면 소개팅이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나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소개해주면 선인 거죠, 뭐. 근데 네. 자전거를 뭘 여기서 타요. 아무튼 선, 뭐 그러니까 그 어머니 친구분이 소개를 해줘서 네, 만났는데, 네. 처음에 만났는데 확실히 결혼할 사람은 처음 볼 때 뭔가 느낌이 있다고 하는데, 네. 좀 약간 그런 게 진짜 있긴 있었습니다. 이 사람 만나면 좋을 것 같다. 이제 결혼하면 좋을 것 같다. 선을 넘었어요. 네, 선 넘었죠. 네. 그래서 처음 이제 와이프를 만나서, 그러니까 이제 첫날 만나서 이제 식당에서 이제 저녁, 아, 점심, 네, 점심 때쯤 만나서, 그때 아마 주말이었던 것 같은데 점심 때 만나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당첨이요? 당첨, 예, 추첨 이미 끝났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옆에? 네, 5명 다 추첨했어요. 네. 많이 만드셨습니다. 제가 뽑아드리려고 했는데 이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던가 해가지고 조작을 좀 해야겠어요. 진짜 제 번호 당첨도 안 되고, 진짜. 아무튼 와이프 처음에 만나서 한 달 동안, 그러니까 한 달 보통 이제 뭐 30일이라고 치면 한 30일 중에 5일 정도 빼고, 네, 거의 매일 만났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 굳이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와이프랑 처음 만나고 5달 있다가 딱 결혼했거든요. 근데 5달이면 뭐 한 150일 치면, 주 1회 휴무, 그렇죠. 그거 빼고 거의 매일 만났어요. 150일 중에 진짜 140일은 본 것 같아요. 정말 뭐 회사가 바빠가지고 못 보거나 와이프가 이제 뭐 학교에 뭐 일이 있거나 그럴 때 빼고는 거의 매일 봤습니다. 그래서 뭐, 네, 5일 <laughs> 네. 아무튼 당연히 좋으니까 만났고 상대방도 제가 그렇게 자주 만나자고 했을 때에도 이제 같이 그러니까 만나주는 거를 보면 이제 헤라는 뽀뽀. <laughs> 그때도 제 닉네임이 뽀뽀대왕이긴 했을 거예요. 네. 이 닉네임 쓴 지가 진짜 거의 20년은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와이프는 네, 선을 넘어서 선으로 만났고 네, 결혼하는 데까지 진짜 5달밖에 안 걸렸습니다. 제가 5월 초에 만나서 10월 초에 결혼했거든요. 그래서 뽀뽀대왕, 가족끼리 그런 거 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때는 가족이 아니었으니까 네, 자주 자주 해드렸죠 제가. 네. 아무튼 5달 만에 결혼했습니다. 솔직히 이 사람이다라고 확신이 들면 길게 끌 필요 있나요? 네. 바로 결혼하는 거죠. 네. <laughs> 아무튼 10분 만에 끝내려고 했는데 초반에 제가 이게 채팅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렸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추첨도 끝났고 제 후회? 후회 없습니다. 와이프 만나고 결혼하고 지금 10년 이제 좀 넘었죠. 10년 넘었는데 후회 없죠. 서로 잘 이해해주고 와이프도 제가 차 튜닝하고 차에 대해서 사고 그런 거 잔소리 하긴 하는데 또 샀냐, 또 바꿨냐 잔소리 하긴 하는데 그래도 잘 이해해줍니다. 네. 그게 고마운 것 같기도 하고, 네. 제가 술, 담배 이런 거 안 하고 그런 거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고 늦게 오고 이런 게 일절 없기 때문에 예, 집, 회사, 집, 회사밖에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집, 회사, 차, 튜닝 이렇게. 네. 복근이요? 복근, 10년 전에 있었는데 10년 전에만 있었죠. 결혼하고 난 뒤 다 사라졌어요. 네, 채팅 지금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와이프랑 싸운 적이 아직 한 번도 없어요. 네. 왜 싸우죠? 서로 이해하면 되는데 굳이 싸울 거 있나요? 지금 이제 11년, 이제 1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와이프랑 싸운 적은 없습니다. 네.
그게 뭐 꼭 싸워야 되나요? 네. 뭐 안 싸우고 서로 잘 이해해주고 관심이 없는 건가? <laughs> 네. 아니 뭐 문제가 될 수도 있긴 한데 뭐 솔직히 저도 와이프 하는 거 보면 화날 때도 있긴 한데, 네. 뭐 화는 나지만 그냥 이해해 주는 거죠. 아, 저 사람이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저렇게 행동을 하겠구나. 네. 나님한테 정신 상담 받아야 되나요, 저? <laughs> 근데 뭐 싸울 수 있겠죠. 나중에 또 무슨 일 생기면. 네. 근데 뭐 아직까지는 뭐 싸운 적은 없어요. 네. 그냥 뭘 <laughs> 네, 아무튼 네. 와이프 만난 거 후회한 적 없고 지금까지 안 싸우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무튼 빨리 끝내죠. 네, 뭐 굳이 이렇게 방송 길게 할 필요 없잖아요. 네, 이미 추첨 다 했고 아무튼 스티그님이 바쁘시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안 바쁘신 것 같아서 <laughs> 네. 아무튼 딸내미요? 딸내미 지금 소리 들어보니까 밖에서 공부하고 있네요. 잠시만요. 다연? 네. 애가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는 애, 네, 데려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애가 지금 3학년인데 벌써 학원 몇 개 다니고 바쁩니다. 평일 매일 학원 가고 주말에도 학원 가고, 진짜 애들 힘든 것 같아요. 좀 있으면 이제 뭐 시험도 이제 뭐 학교에서 시험 보고 그러면 또 시험 공부해야지, 학원 숙제해야지, 진짜 힘듭니다. 네, 그래도 저는 일단 와이프한테 일단 애 교육은 전적으로 맡겨놨기 때문에 네, 그래도 좀 편한 것 같긴 해요. 와이프가 어찌됐건 교육 쪽에 있기 때문에 네, 그거 하나는 네, 믿고 있습니다. 맞아요. 초등학교 3학년인데 하여튼 지금 학원 3개인가 가고 뭐 발레하고 태권도하고 뭐 아무튼 많이 해요. <laughs> 돈도 많이 들고 초등학교 3학년인데 진짜 시간이 없어요.
아무튼 네. 아무튼 방송은 네, 딱 20분이니까 뭐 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 네, 2배 정도 했네요. 아무튼 20분 돼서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11분 계시네요. 아무튼 많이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추첨 결과는 제가 올린 글에 일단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네, 저 그냥 이거 키고 나갈까요? <laughs> 사람들 계속 채팅하는데. <laughs> 네. 아무튼 방송은 이것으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번 방송은 스티그님이 아마 해주실 거예요. 저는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